소리 좀 질러주세요. 요! 우와, 연예인처럼 잘생겼어요. 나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인천에서 온 35살 김동준이라고 합니다.
목소리까지. 아니, 인천이면 꽤 멀잖아요.
예, 5시간.
아, 그럼 역시 운전하고 오셨어요?
예, 직접 운전하고 왔습니다.
야, 그러면 다른 응원단 누구 가족들은 전혀 같이 안 오셨어요?
예, 다 바빠서.
아, 서로 이렇게 막 응원해주고 이런 사이는 아니에요?
네.
예, 그렇고 대면 대면.
대면대면한.
<laughs> 아, 이거 아직 그 결혼 전이시죠?
예, 예.
그렇죠. 이 얼굴로는 빨리 결혼하시면 안 돼요. 살짝 여자분들의 속을 좀 태워주셔야 돼요. <laughs> 아, 근데 얼굴 잘생겼다 소리 좀 많이 듣죠?
예, 좀.
아, 이런 데 절대 빼면 안 되거든요. <laughs> 근데 목소리가 사실은 이런 얼굴에 목소리가 좀 안 좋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 이 목소리를 가지고 혹시 학창 시절에 뭐 아나운서 이런 거는 해보신 적 없어요?
아니, 없, 따로 없고 지금 연극 배우를 예.
연극 배우. 아니 그러면 연극의 일환으로 노래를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
아니, 그냥 노래는 제가 좋아서 하는 거로.
아, 그냥 하는 거야?
네네네.
오, 가요제 좀 다녀보셨어요?
네, 두 번째입니다.
두 번째. 야, 이시우 가요제 두 번째로 참가하시는 분인데 일단 비주얼이 됩니다. 그냥 그대로 노래를 안 듣고 보내고 싶은데 <laughs> 이 비밀스러운 목소리를 까고 싶어요.
아니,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참가번호 2번 인천에서 오셨습니다. 김동준 씨의 노래입니다. 갈무리, 박수 주세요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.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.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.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. 이제는 남인 줄도 알아. 알면서 왜 이런지 몰라. 두 눈에 눈물 고였잖아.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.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. 이제는 정말 잊어야지. 오늘도 사랑 갈무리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래선 안 되는 줄 알아. 지나간 꿈인 줄도 알아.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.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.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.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. 오늘도 사랑 갈무리. 감사합니다.